안녕하세요, 맛집왕입니다. 바닥에서 웬 연기가 올라옵니다. 연기를 보고 있자니 오늘은 고기인가 봅니다. 점심시간이니 갈비에 돌솥밥 먹어야겠습니다. 그럼 갑시다. 경북 경산시 압량읍 압독 1로 13에 위치한 전원숯불이라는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11시에서 저녁 11시까지고요. 연중 무휴로 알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널널한 게 나이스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긴 하지만 유튜버 맛집왕이니 입장하겠습니다. 온도계 멋있성. 식당 내부는 아주 넓은 게 누워서 먹어도 될 듯 합니다. 다른 메뉴는 다 모르겠고 점심 특선 갈길 겁니다. 옛날 갈비 플러스 곤드레와 영양돌솥밥 해서 24,000원입니다. 기본 세팅만 봐도 먹을만 하겠구나 느껴집니다. 갈비에는 빠질 수 없는 겉절이. 갈비에 싸먹으면 은근 잘 어울리는 찐 양배추. 개인적으로 오징어링보다 맛있는 양파링. 고소하고 짭조름하니 맛있는 두부부침. 카레향이 진하게 나는 떡볶이. 간간한 시금치 무침. 젓갈향이 맛있게 풍기는 열무김치. 딱 깔끔하게 맛있는 총각김치. 면은 좀 말랐지만 간이 딱 맞는 잡채. 새콤달콤 맛있는 김치. 굽기도 전인데 영롱한 때깔에 반하게 만드는 갈비. 전원 숯불의 장점이라면 점심때 먹더라도 바로 붙어있는 큰 환풍구 덕에 옷에 고기 냄새가 많이 안 배깁니다.
가비야, 가비 때문에 진짜.
갈비 소스, 겉절이와 갈비, 야채쌈, 양배추찜 쌈. 먹다 보면 이렇게 돌솥밥이 나옵니다. 영양 돌솥밥답게 영양이 가득해 보입니다.
밥을 덜어내고 숭늉을 부어주고 닫아. 밥 한 숟갈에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곤드레 돌솥밥. 곤드레 플러스 양념장은 맛없기 힘듦. 돌솥밥에 된장이면 솔직히 고기도 필요 없습니다. 는 거짓말입니다. 재료가 매우 푸짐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엔 마무리로 먹는 숭늉은 커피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푸근함을 만들어줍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추운데 다들 따뜻한 돌솥밥 한 그릇씩 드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맛집, 명소, 예쁜 경치가 궁금하시면 맛지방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